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아, 오늘이 칠월 이십삼일 저녁 시간. 아, 근데 지금 고추끈을 에, 매주다가 <clears throat> 고추끈을 매주다가 하도 신기해 가지고 올해 이 고추 품종을 새로 한 건데, 처음 하는 건데, 어, 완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는. 이게 이제 모종 기를 때부터 해가지고, 예, 완전히 이제 초세부터 지금까지 뭐, 뭐 쉼 없이 완전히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끝까지 계속 잘 열리고 있습니다. 끝까지. 위에도 지금 막 열리고 있고, 어, 지금 밑에서부터 지금 익기 시작하는데 벌써 위에 아마 한 세 물째까지 지금 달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새로 뭐 새로 이렇게 새순 올라오는 것들도 꽉 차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꽉 차서. 꼭 저기, 어, 서리 내리기 전에, 어, 그게 뭐야, 끝물고추 딸 때 이런 거 이런 걸 주렁주렁 열리는 것처럼 지금 <laughs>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지금 아직 첫물도 안 땄는데 위에 이렇게 지금 열려 있고, 여기도 지금 계속 이제 순들이 여기 짤막짤막하게 지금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 종자는 과연 어떤 걸까요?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아, 자 보십시오. 이게 지금 이렇게 여기는 아직 고추끈을 안 맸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. 이렇게 고추들이 주렁주렁. 뭐 저 칼슘 결핍이 잠깐 있긴 있는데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좀 덜 심해요. 이렇게, 음, 수정 불량되는 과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, 좀 이게 초세부터 꾸준하게 계속 잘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고추를 이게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렇게. 아, 키도 뭐 짤막하고 더 이상 크지를 않고, 이것도 이제 조생종이고, 어, 극대과종인데, 어, 과도 좀 다른 것보다 매끄러워 가지고 좀 홍고추용으로, 물고추 그러니까 홍고추용으로도, 어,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반들반들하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, 중간에 이제 해, 이제 그늘에 있던 걸 꺼냈더니 약간 연두빛 같은 게 나는데, 요것도 이제 좀, 어, 칼슘 같은 것 좀 쳐줘서 잘 올라오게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모종 기르기 할 때 다른, 다른 고추 종자는, 고추 품종은, 품종하고 좀 이제 비교가 되는 거는, 제가 이제 영양제를 좀 세게 했더니 이 종자는 확 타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볼품이 없어가지고, 어, 사람들이 이제 고추 모종을 사러 왔다가 요거는 그냥 건너뛰고 다른 것만 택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저희 차지가 올해는 이 고추가 이제 많이 해가지고, 예, 불행 중 다행으로 저희가 이렇게, 예, 올해는 혜택을 보게, 보게 됐습니다. 아하, 지금 막, 막 이제 서서히 익어 올라오고 있어서 나중에 여기에 시뻘겋게 되면 완전히 부-, 불이 난 것처럼 빨갛게 예쁘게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지금 벌써 두 물, 세 물째 아마 계속 이어서 지금도 뭐 계속 이렇게 짤막짤막하게, 예, 새순들이 올라오기 때문에, 예, 계속 이제 끝이 완전히 브레이크가 고-, 고장난 것처럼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고추들이 새순들이 나오고 또 열매가, 어, 꽃들이 또, 어, 수정 불량 없이 계속 이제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고차, 고추 품종은, 어, 제가 이제 봄부터 잠깐 소개했던 바로 브레이크 없는 고추, 소뿔고추라는 것입니다. 소뿔고추. 완전히 지금 여기는 이제 사실 이제 제가 마사토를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깔아 가지고, 어, 토양도 사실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가끔씩 도레미파솔라시도 막 요렇게 요렇게 크는데, 그래도 여긴 요, 요, 요 부위는 지금 안 좋은 자리예요. 제 토양이. 그런데도 뭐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다른 고추 품종보다도 그렇게 거름을 많이 안 빨아들이고도 잘 크는 것 같아요. 약간 이제 모종 기르기 할 때 좀 세게 했더니, 어, 요거하고 이제 요 소뿔고추하고 요쪽에 큰 탑신 두 품종은, 어, 좀 이제 잠깐 이제 멈췄었는데 타가지고, 근데 다른 품종들은 그냥 무난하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요, 요 큰 탑신이라는 요 청양고추하고 지금 요 소뿔고추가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 이렇게 고추끈을 매다가 하도 탐스럽게 보여가지고 또 이 고추를 소개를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칼슘 결핍이 간간히 있어야 있는데, 뭐 저 관수시설 안 하고 또 요 부위가 또 이제 토양도 안 좋은 부위네. 여기, 여기, 여기가 수평이 좀 낮은가 보니까. 그래도 이제 요 정도면 뭐 만족할 정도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관수시설을 하거나 그러면은 어, 더, 어, 작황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뭐 손으로 이제 물을 줘가면서 그렇게 기를 예정입니다. 자, 소뿔고추 정말 탐스럽습니다. 탐스러워. 아, 그리고 이제 올해는 뭐 비가 그렇게 뭐 초에는 이렇게 가뭄도 안 오고 비도 간간히 알맞게 내리고 그래가지고, 어, 그동안 열과가 많던 그런 품종들도 올해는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아직 뭐 지금 현재까지는 계속 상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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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끝까지 잘 되기를 바라며, 아, 이렇게 소뿔 고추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하였습니다. 아, 이 녀석은 아주 땅에다가 쳐박고 땅속으로 들어가, 기어 들어갈라 그래요. 자, 소뿔고추. 자, 감사합니다.